자, 앞서 이 메디슨의 코너킥 상황에서 로메로가 헤더골을 만들었고요. 자, 올라갑니다.
자, 또 한번 이번엔 니어 포스트인데, 네.
베리발. 자, 핸드볼 주장해보는데요. 그냥 갑니다.
오늘 무실점 경기도 하고 만약에 무실점 경기가 된다면 코너킥에서의 득점도 나오고 세트피스가 그동안 토트넘이 하지 못했던 것들을 다 또 이룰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에버튼의 원정 팬들은 절반 정도는 자리를 비웠습니다.
아디다스네. 대부분 아디다스다.
토트넘은 이 우도기, 로메로, 판더벤, 포로의 백포 조합은 일어서는 안 되는 조합입니다.
그렇습니다. 가나게를 빼나요? 에너지를 좀 많이 쏟았죠?
네.
해리슨 암스트롱 이렇게 데뷔 기회를 주면서 짧은 시간이지만 경험을 쌓게 해주는 거 중요하죠.
네. 그렇습니다.
사랑해.
자, 정규 시간은 모두 흘렀고요. 추가 시간은 5분입니다.
<coughs> 얘는 웃기게 생겼다. 꼭 눈이 짐 캐리 닮았다.
만 17살이니까 네, 2007년생.
이렇게 하는 게 눈이. 어, 짐 캐리.
자, 또 올렸어요. 토트넘.
배우 겸 코미디언.
한 앵글에 다 들어옵니다.
순간적으로 무슨 럭비 경기 같은 느낌이죠.
아, 그런 느낌이네요. 네. 네.
네.
너 왜 그래? 그것 때문에 그런 거야?
뭐요?
자,
뭐지 그거?
자, 찬스!
열어봤습니다. 가운데로!
오!
오!
투입되자마자 해리슨 암스트롱 좋은 크로스가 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자책골을 유발을 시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죠.
어, 잘 보여요.
네.
어우.
수비 뒷걸음질 치는 수비진과 키퍼 사이로 아주 좋은 크로스가 연결이 됐습니다.
강하게 가운데로 붙여봤던 해리슨 암스트롱. 자, 에버튼 코너킥 갑니다. 자, 역습이
자, 또 역습이에요.
역습, 역습!
가능한데요. 자, 로메로.
하지만 무리하지
한번 조율합니다.
길게, 그렇지.
않네요.
어이씨.
자, 길게. 손흥민.
아,
아.
네.
그래도 두 골을 넣었고 오늘 표정이 좀 밝아졌습니다. 전반에는 크로스 타이밍에서 뭐 브레넌 존슨의 크로스가 블록에 막힌다든가 이런 장면에서 표정이 좀 좋지 못한 경우들도 있었습니다만 역시 오늘 두 골 넣으면서 손흥민 선수도 표정이 좀 밝아졌습니다.
네. 네. 자, 앞서 전반전에 이제 손흥민 존에서 슈팅이 굴절되면서 골문 쪽으로 향했던 장면도 있었고요.
어.
베리발.
베리발 지금도 판단이 조금 늦었죠.
자, 뺏겼어요. 태클.
프리미어리그는 템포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아우, 어, 뭐야.
네.
토트넘 반칙이지?
알치그레이나 이 루카스 베리발도 경기 시간을 이제 많이 교육을 시켜주면서 이 템포에 적응을 시켜줘야 돼요.
난 얘 이름을 이제 짐 캐리로 할 거야. 눈이 짐 캐리 닮았어. 뭐, 암스트롱이라며.
아, 조금 더 빨리 판단을 미리 해야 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스스로 익힐 수
아유,
금방 아빠가 짐 캐리 닮았다고 하네.
있는 시간을 만들어줘야 돼요.
베르너와 벤 데이비스는 오늘
예.
눈이 완전 짐 캐리인데?
경기 출전하지 못했고요. 벤 데이비스가 앞서 경기 전에 입단 10주년 또 트로피를 받았어요.
그렇죠. 트로피를 받았어요.
네, 그렇죠.
레들리 킹으로부터.
데이비스 토트넘 이제 20년 됐어요?
몰라.
자, 암스트롱
아이고, 내 다리
과감하게 갑니다.
암스트롱 좋아요.
<laughs>
자, 왼쪽으로 살짝
이거 봐.
네.
짧았습니다.
키도 크고 만 17살이지만 왜 에버튼에서 이 선수를
네.
어우,
기대하고 있는지. 지금 순간적인 장면이지만 잘 보여줬습니다.
얼음 좀.
네. 션 다이치 감독.